안녕하세요. 대왕방귀TV의 방귀인데요. 오늘 해볼 건 포켓몬카드 예전에 엄청 유행했던데 그 포켓몬카드들이 새로 나온 게 있어요. 오, 봐봐요. VMAX, 라프라스 봐봐요. 저 책상인데요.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거대 이맥스라고 써져 있고요. 그다음 요건 나인테일 V, 그다음 예전에 하던 EX, 그다음 얘는 GX, 그리고 다이맥스, 얘 GX. 저 있는 반짝이는 요런 꽤 없어요. 형들은 엄청 많은데 형들이 저 좋은 거 많다고 바꿔달래요. 오, 거꾸로 놨네. 네, 오늘 방귀가 해보도록 할 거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설명 요즘 세 마리를 먼저 고르겠습니다. 센 애 아니에요. 일단 전 얘가 좋을 것 같고요. 요 탄타륜, 에이스번 VMAX, 일단 나인테일 하겠습니다. 네, 세 가지 공격, 피는 220, 공격이 잘 안 보이는데 200이거든요. 그럼 170, 320, 얘는 180. 딱 봐도 얘가 세죠. 그 다음은 포켓몬 이름 다 새로 나온 애들도 있어서 얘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얘 그 전설 포켓몬 누나아라죠. 얘는 일단 누나아라. 얘는 알로라 나시. 얘는 예전에 그 썬문, 얘 엄청 예전 거 GX 억념, 얘는 알고요. 다들 고리다가 최종 진화 새로 냈는데요. 기본이 없어지는 얘 좀 좋고요. 에이스번이 새로운 포켓몬 VW에서 새로 나온 애 최종 진화고, 잠만보 V, 에브이는 잘 모를 거예요. 에브이라는 건 잘 모르고, 그다음 지가르는 엄청 유명했었어요. 그 변신. 그 다음 모크나이퍼 썬문에서 나온 나무뱀 최종 진화, 탄타륜 V, 얘는 기본인가요? 저 잘 모르고요. 그 다음 나인테일 V, 그 다음 도레진 좀 멋지죠? 얘 도레진 하는 거고, 나인테일 V, 그 다음 뭐였지 이름이? 블랙키리, 그 다음 라프락스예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제발요.